Zombie Apocalypse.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나를 허락해준 세상이란 손쉽게 다가오는 편하고도 감미로운 공간이 하나. 그래도 날아오를 거야. 작은 날개짓에 꿈을 담아 조금만 기다려봐. 나비처럼 날아가 볼까. 일렁거리는 바람에 실려 이런 느낌을 언제나 느낄 수 있을까. 마음속을 좁혀오는 사소한 일은 신경 쓰지 마. 지금 이대로 날아가 모두 잊으면 돼.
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clears throat> 타곤산 시작으로 애쉬를 한번 해볼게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요즘 타곤산이 되게 유행인 것 같아서 얼마나 좋은지 한번 써볼게요, 직접.
지금이야, 빨리.
대체 이런 메타는 누가 발명하는 거야? 메타 좀 그만 바뀌어라. 아씨! 메타 너무 바뀌어. 하루가 멀다 하고 적응을 못하겠어. 아, 짜증나, 씨.
승리는 언제나
왜 이렇게 변화를 추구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항상 집중해야 해.
타곤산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뭐 좋아봐야 얼마나 좋겠어.
딱 한 방이야.
야, 너 먼저 가. 혹시 뭐, 아, 아니구나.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봐주는 거니까.
오케이, 깔끔하게 정리 한번 해주고, 한 대 때려줄라다 말고, 한 대 때려줄라다가 또 말고, 한 대 때려주고, 한 대, 두 대 때려주고, 세 대 때려주고, 네 대 때려주고, 다섯 대 때려주고.
하늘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왜 까불어? 어? 왜 이렇게 까불어? 뭘 믿고 까불어?
빗나갈 거라 생각.
짜증나게.
집에 돈 많아? 물약이 3개야 이씨.
미간에 꽂아주지.
투곤산이네 쟤네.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아, 물약 한 개는 안 써도 됐는데 괜히 썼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발을 가야겠다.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나로 뭉쳐.
나였으면 박았다 이거. 풀 써서. 오반가?
아바로스는 날 인도해.
자, 맞아주고. 야, 잠깐만. 샤카 일로와. 들어와봐. 들어와. 와봐. 와봐. 와봐.
올바른 길로 인도해.
와야 와봐 와봐 와봐. 안 쫄 테니까 와봐. 들어와봐. 뒤져 진짜. 한 번만 더 그렇게 깔짝깔짝대면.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과연?
야, 왜 이렇게 안 다냐 너. 설마 타곤산 업그레이드 했네 이거?
계속 나아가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왜 그래 너 자꾸 룰루야. 불안하게 하지마. 이기고 있잖아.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봐주는 거니까. 뭐가 숨어있을까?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응, 잘 가고. 잘 가고. 너도 가고. 너도 갈래? 깨지 마라. 아, 아프다.
계속 나아가야 해.
타곤산 애쉬가 생각보다 괜찮은데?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과연?
그러니까 타곤사 자체가 원딜한테 생각보다 괜찮아. 아,
하나로 뭉쳐.
승리는 언제나 남에게.
아, 이거 이럴 줄 알았어. 아, 이럴 것 같았어. 아하하 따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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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아쉽구만. 많이 다른데 생각보다. 야, 들어가 들어가, 이거 들어가.
안정된 시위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나까지 뺑 핑을 찍어주면 들어가겠지? 아니야 아니야, 빼야돼. 죽었다 너.
아군이 당했습니다.
프렐요드를 위하여 앞길을 밝혀줘.
빨리 까는 게 좋을 것 같아.
한순간도 방심하지 마.
약간 칼리스타가 지금 3kill 먹었잖아요. 같이 3kill인데 룰루가 궁을 배우고 쓰레쉬가 궁을 배우면 룰루 궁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이거는 싸워도 상관없어요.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근데 지금은 약간 우리가 렙이 딸려서 좀 사려야겠어. 역갱 쳐! 람머스야.
우린 한 민족이야.
아닌 것 같은데. 나이스. 아, 잠깐만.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아! 아씨. 아, 이런 젠장. 봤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약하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우린 한 민족이야.
오케이. 이 새. 아, 예. 욕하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여기까지 좋아, 좋아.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좋아. 람머스 갱킹 좋다. 람머스 좋아, 좋아. 이거 참고로 이거 밀었다, 이거. 이렇게 되면 이득이죠.
잘하자.
난 이런 서포트들이 너무 좋아. 이렇게 원딜 혼자 먹으라고 빼주는 이런 센스 있는 서포트들 너무 좋아 진짜.
항상 집중해야 해.
왜 아직 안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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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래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말 들어야지.
왜 이렇게 싸우냐 얘들아. 아, 나 이해가 안 되네. 그만 싸워라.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왜 이렇게 싸워? 걸렸다 이거. 아, 이거 예측할 것 같았어 왠지. 쓰레쉬가 생각보다 잘해 애가.
승리는 언제나 나의 것.
스왑하자. 잭스를 bottom으로 보내고 우리가 top을 간다.
계속 나아가야 해. 앞길을 밝혀줘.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
잠깐만, 레넥톤이 좀 세 보이는데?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레넥톤 좀 세 보이는데? 기분 탓인가? 안전하게 핑와 지어주고. 밀리면 안 된다 잭스야. 밀리면 안 돼.
지금이야, 빨리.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아, 너무 아프다.
하나로 뭉쳐.
야, 왜 끊어?
안정된 활동과 평화를 위해.
야, 끊지 말지. 야, 잭스 왔으면 다 따는데 이거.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우리 딜이 없는데 어떻게 녹여? 우리 딜이 없잖아. 어떻게 녹여? 후반 가야지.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이거 빼야돼, 이거 빼야돼. 이거 빼야돼. 이거 빼야돼. 아이씨, 빼야 된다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더블 킬.
이거 빼야 된다니까. 아,
우린 한 민족이야.
진짜 바보들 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냥 사리면서 해도 되는데 왜 굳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나로 뭉쳐. 내 화살보다 빠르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계속 나아가야 해.
이렇게 이득만 봐도 되거든요. 이거 근데 왜, 그러니까 애들이 왜 이렇게 빨리 포기하는 것도 문제가 되는데 볼 줄을 몰라 판을. 뭐야, 깜짝이야.
항상 집중해야 해.
오지마. 야씨, 너무 센데? 야, 진짜 세다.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봐주는 거니까.
그분 땄다. 그 못 땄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땄구나. 깜짝이야.
뭐가 숨어있을?
이렇게 비춰주고
올바른 길로 인도해.
위로 올라올 것 같은데 왠지. 땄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아, 야, 룰루가 다 <laughs> 먹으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룰루가 잘했어 이건. 룰루가 먹어도 마땅한 킬이야. 아니야 아니야, 까불지 마.
시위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적팀 조합을 보면은 레넥톤이고 그부기 때문에 폭딜이 장난 아니에요. 카사딘이랑 죄다 폭딜이야. 우리 잡으러 들어오는 것만 그냥 카운터 쳐도 돼요. 이런 건. 쟤네는 무조건 들어올 수밖에 없어. 지속딜이 아니라서.
관역의 맛.
한 번에 들어왔다가 한 번에 빠져야 되는 조합인데 우리가 굳이 들어가서 상대해줄 필요가 없다고 쟤네를. 왜 들어간지 모르겠어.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자, 샤워 한 번 해.
계속 나아가야 해.
잠깐만, 카사딘이랑 그부가 올라갔잖아. 그럼 우리도 미드 밀면 돼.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끌리면 안 되는데.
난 멀리서 화살을
다행이다. 텔 뺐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 씨, 놀래라.
내 화살보다 빠르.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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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빨리 정리해주고. 걸어도 돼.
내 화살 정확.
걸어도 되는데? 약간 쫄본데?
우리 피즈가 생각보다 딜이 세.
플레이어들은 통일될 거야.
이거 왜 안 걸어 도대체? 이해를 할 수가 없구만. 좋아, 걸자. 걸자, 걸자, 걸자. 안 걸어 그럼. 집에 가자. 뚜뚜뚜. 아, 하지마.
승리는 언제나 나에게.
도라이네 저거. 잠깐만. 야스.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한번 걸자 이거. 싸우면 이길 것 같은데? 싸우면 이길 듯? 아, 아니야. 혼자는 아니야.
하나로 뭉쳐.
아니야, 아니야. 야, 너 너무 뒤로 가지마. 혼자 가지마. 너무 혼자야 너. 그렇게 다 CS 먹으러 가면 안 되는데.
속공! 내 화살보다 빠를 수 있어.
와, 이거는 노답이다. 아니, mid top이, mid top이, mid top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야, mid top 둘 다 가 있는 거는 이거는 <laughs> 오바야. 아, 미드 다 주는데 이러면.
계속 나아가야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플레이어들은 다시 통일될 거야.
이 정도면은 진짜 대박이다. 잘했다.
항상 집중해야.
야, 진짜 환상 한타였다 방금은. 약간 한타 각이 진짜 제대로 봤다. 물론 시작은 나의 손에서. 이제는 원딜도 자신의 몸을 방어할 때가 온 거야. 잠깐만, 레드 먹히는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진짜 짜증나게.
지금이야, 빨리.
가자.
안정된 솜씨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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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넘어가, 넘어가. 잡아, 잡아. 저 새끼 잡아. 저 새끼 잡아! 오케이. 궁각 제대로 봤죠? 그렇게 시간 끈 것도 아니야, 생각해보면. 바본가? 한 번에 이렇게 들어오면 안 돼, 너. 이렇게 피해주고. 와, 이거 왜 끌려? 피했는데. 아, 이거 더럽게 많이 걸리네. 와, 씨. 야, 끄는 족족 걸렸어, 내가 아예. 이러면 안 되는데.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이러면 나 진짜 안 죽는다. 야, 나 죽여봐! 나 밤이야, 밤이야. 정신 차려, 밤이야, 밤이야.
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
Top 밀어, top 밀어. 화염은 나중에 생각하고 빨리 top이나 밀어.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잠깐만, 잭스야, 너 아무리 컸다고 까불지 마, 이거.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피해주고 이렇게 써주고. 아니야, 물어도 돼, 이거. 오케이, 세티.
하나로 뭉쳐.
야, 바론 가자. 바론 가, 바론 가, 바론 가, 바론 가, 바론 가, 바론 가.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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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다 와, 다 와. 너 가지마, 이리 와. 나중에 먹어도 돼, 그거.
승리는 언제나
안 죽어, 저 안 부셔져.
계속 나아가야.
미드 밀자, 미드 밀자. 미드 밀자 하면서 bottom으로 가고 있어, 나. 아, 이러면 안 돼. 정신 차려.
안정된 솜씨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가자. 미드 가자, 미드 가자. 진짜 가자. 매 한번 솎아주고. 오케이, 간다. 야, 근데 타곤산 하나 가니까 원딜 피가 엄청 많이 그거 되네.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
케어가 되네. I love 타곤산. 아, 이거 왜 나야 또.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잘했다, 잭스야.
레넥이 혼자 날 물러오네. 자꾸 아까부터 짜증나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럼 너희 팀 못 이겨. 오케이. 간다 간다. 아, 이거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적을
내 super kiting 있잖아.
제압되었습니다.
내 super kiting 있다고! 다 덤벼라.
더블 킬.
야, 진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룰루 good.
마무리.
계속 나아가야.
야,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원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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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아, 이것이 원딜의 아주 짜릿한 손맛이지. 룰루 잘했다. 야, 진짜 룰루 진짜 잘했다. 딜량 한번 볼까요? 오, S- 좋다. 이야, 씨, 게임 혼자 했냐? 진짜 게임 혼자 했냐 이거? 야, 근데 너무 하나 주는 건 오바지 않냐? 캐리했는데. 아무튼 이것으로 타곤산 애쉬. 아, 진짜 타곤산 사세요 여러분. 타곤산이 좋은 게 원딜이 쉽게 녹질 않아 이젠. 옛날에는 그냥 EQR 썼으면은 그냥 원딜 녹아버렸는데 지금은 타곤산을 든 이후로는 녹질 않아. 아, 좋네 이거. 여러분 타곤산으로 네, 꿀 빠세요.